저희는 제2외국어를 할 수 있는 사람들이 모바일 환경에서 번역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고자 크리포터를 창업하게 되었습니다. 싸고 빠르고 정확한 번역 서비스로 업계의 패러다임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K 컨텐츠의 시작, 공장도 가격 번역 공장을 운영하고 있는 크리포터의 임경현입니다. BTS, 오징어 게임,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등 영화, 드라마, 유튜브, 웹툰까지 K 컨텐츠의 글로벌 한류 컨텐츠의 증대는 번역 시장의 폭발적인 성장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영어 자막 하나만 달아도 국내 한국어 대비 약 28배의 인구수에 도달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십니까? 이제 컨텐츠의 국가별 자막 서비스는 제공 선택이 아닌 필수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영세한 유튜버들은 가격의 비용에 대한 부담감과 번역 속도에 대한 아쉬움, 그리고 본 채널에 맞는 번역가 섭외의 어려움으로 14명 중 13명의 유튜버가 번역 서비스를 하지 않고 있는 이유가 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고자 AI와 집단지성을 이용한 번역 서비스, 번역 공장을 런칭하였습니다. 번역 과정에는 네 가지 공정으로 진행되게 되는데요. 타임코드, 스크립트, 번역, 검수, 이 네 공정으로 진행이 되게 됩니다. 이 모든 공정을 기존에 있는 서비스는 한 명이서 진행하게 됐었고요. 저희는 이러한 부분을 세분화하여 사람보다 빨리 할 수 있는 타임코드와 스크립트 부분은 AI로, 그리고 사람의 감성과 노동집약적인 번역과 검수 부분은 집단지성을 이용한 앱으로 해결하고자 합니다. 그 결과 5시간 16분 걸리는 번역 작업을 저희는 단 30분 만에 끝내게 되었고요. 가격적인 면에서도 타사 대비 약 67%의 할인된 가격으로 제공할 수 있었습니다. 번역 체계적인 프로세스, 검수 프로세스를 통해 번역에 대한 만족도를 98.7%까지 올리게 되었고, 올리게 되었습니다. 저희의 핵심 기술인 모바일 어플리케이션 번역 서비스 달다 크루에 대해서 잠깐 안내를 하고자 하는데요. 저희는 500만 제2외국어 가능자를 대상으로 언제 어디서든 번역할 수 있는 알바 서비스를 플랫폼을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저희 크루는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절찬리에 유입이 되고 있고 약 11개월간의 서비스 기간 동안 3,570명의 높은 크루들을 모집할 수 있었습니다. 국내 번역 시장은 국내 약 2조에서 3조 시장이고 해외는 69조의 시장으로 점차 증대되고 있습니다. 저희의 비즈니스 모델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저희는 기존에 있었던 영상 길이로만 측정되는 과금 방식에서 자막당 측정되는 합리적인 B2C 모델과 고정적인 영상을 업로드 시 유리한, 가격적으로 유리한 B2B 모델을 통해서 수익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진율이 49%나 되는 고부가가치 사업을 진행되고 있고요. 22년 1월 서비스를 오픈해서 약 3,570명의 자막가와 그리고 212건의 누적 자막 건수, 그리고 월 90.3%의 높은 retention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다양한 유튜버들과 함께하고 있는데요. 나아가 MCN, 예능 제작사, 웹툰 업체, 병원 등 다양한 분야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중국 시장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중국 시장은 유튜버가 없다 보니까 유튜브가 없습니다. 유튜버가 없다 보니까 영상과 자막을 합본할 수 있는 렌더링 기술이 필수적으로 필요하게 되는데요. 저희는 이러한 기술이 문제점이 있다는 것을 판단하였습니다. 렌더링을 한번 돌렸을 때 1시간에서 2시간 걸리는 작업을 저희는 단 2분 만에 해결할 수 있는 솔루션을 가지고 있고요. 저희의 milestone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저희는 3분기 1693분의 번역을 수주하여 납품하였고 4분기 4,000분의 BEP 달성, 그리고 2023년에 50만 분의 번역을 진행을 하고 글로벌 서비스 진출을 통해서 2025년까지 약 1,000만 분의 번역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저는 미래에셋, 배달통, SI를 거쳐 경력 16년의 개발을 통해 다양한 프로젝트를 진행하였고 한국과학기술정보원 다수의 창업 경력을 가진 남용근 대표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프로젝트를 통해 저와 많은 시간 동안 손발을 맞춘 완벽한 팀워크를 갖춘 개발팀과 10년 이상 원어민 수준의 번역 능력을 갖춘 매니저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저희의 비전은 K 콘텐츠를 넘어 전 세계 모든 콘텐츠 유통의 중심이 되고자 번역 공장을 열심히 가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크리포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